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바다에서 광풍을 만나 보름 정도 생사의 기로에 있었던 바울과 죄수들, 그리고 백부장과 군인들은 드디어 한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죽음의 위험을 넘긴 것이죠. 그 섬에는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고, 원주민들은 바다에서 나온 그 사람들을 보고 온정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어떤 온정일까요? 바다에서 나오니까 옷이 다 젖은 거예요. 날씨는 추웠죠? 체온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원주민들은 불을 피워놓고 그들을 맞이해 주었던 것입니다. 참 감사한 현상입니다. 자, 그런데 저자 누가는 굉장히 특별한 사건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어요. 어떤 특별한 사건이냐? 삼 절에 보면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여러분, 지금 시기는 어떤 시기냐면 늦가을의 시기예요. 지금 늦가을의 시기에 따뜻한 상황 속에서 뱀이 나와서 지금 바울을 문 것입니다. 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독이 퍼지고 바울은 죽을 위험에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 이 광경을 본 원주민들의 반응은 어떤 반응일까? 사 절에 보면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아멘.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뱀에 물린 이유는 어떤 이유냐? 따뜻해서 뱀이 나와서 조금 물었구나. 이렇게 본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누군가를 죽였기 때문에 지금 뱀에게 물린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이것이 원주민들이 당시 갖고 있었던 의식이고 생각이었던 거예요. 당신이 죽는 이유는 뭔가 죽음에 대한 잘못, 살인이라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당신이 지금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 거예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뱀에 물린 이 사건은 두 가지 상황을 맞닥뜨리는 위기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위기가 있었는데 그 첫 번째 위기는 뭐냐면 바울이 뱀에 물려 죽는다면 원주민들은 아, 살인자구나. 맞네. 그리고 이 살인자들과 함께하는 이 사람들은 가까이 할 사람들이 아니네 하면서 모두가 원주민들의 손에 죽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는 바울이 뱀에 물려 죽는다면 보름 전 광풍을 만나서 그 위험 가운데 있었을 때에 바울이 당당하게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로마까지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말했는데 죽게 되면 바울은 거짓말한 자가 되는 것이고 그가 외쳤던 하나님은 거짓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었어요. 즉 뱀에 물린 사건은 기로에 선 사건이 됐던 것이죠. 모두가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냐 거짓 하나님이냐의 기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합니다. 자, 얼마나 멋지게 이 상황에 단번에 제압되느냐. 구 절에 보시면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아멘. 뱀이 해치지 못한 거예요. 조금 있으면 죽겠다 싶었는데 육 절에 보니까 오래 기다려도 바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모두가 보게 된 것입니다.
뱀의 독이 사명자 바울을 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제 상황이 역전돼요. 어떤 역전이냐? 원주민들의 의식, 원주민들의 인식이 바뀌기 시작됩니다. 보십시오. 살인자다 했는데 이제는 바울은 신이구나. 살인자에서 신이다라는 인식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배에 탔던 사람들에게도 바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와, 뱀에 물려도 죽지 않네. 야, 놀라운 하나님이시네. 그렇게 인식이 바뀌면서 보다 분명하게 하나님에 대한 그 생각이 선명해지지 않았겠습니까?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상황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안 된다고 여기는 상황 속에서 고속도로처럼 완전히 막 뚫어버리시는 그런 멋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주님을 위해 사는데 막막한 일들을 만나셨습니까? 주님을 위해 살다가 위기를 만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주님을 위해서 자신을 드렸는데 두려움과 공포가 삶 가운데 닥치셨습니까? 역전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당당하게 뱀을 던져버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두려움에 떨게 하게끔 하는 뱀이 있잖아요. 그게 돈이에요? 건강입니까? 상황입니까? 세상입니까? 그거 던져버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명자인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제 더 나아가서 오늘 주님은 역전의 하나님을 넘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보여주느냐? 바로 사명자의 필요를 완벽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명자 바울 한 사람이 섬 안에 높은 사람 보블리오의 부친의 병을 고쳐주죠. 기도로 고쳐줍니다. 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병을 바울이 고쳐줍니다. 그들의 영적 필요를 채워줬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병을 고쳐줬다는 것은 단순히 질병을 낫게 한 것뿐만 아니라 바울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잘 감당했던 거죠. 그러자 하나님이 원주민들을 통하여서 어떤 일을 행하실까요? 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아멘. 빈곤으로 섬에 왔던 이백칠십육 명이 이제는 풍요로 섬을 떠나는 은혜를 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명자의 필요를 풍요롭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사명자 바울을 통하여 모두가 경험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명자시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오늘은 그 그리스도를 전하는 오늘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가 사명자예요. 사명자의 인생은 하나님 반드시 역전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필요에 맞게끔 반드시 채워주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삶의 터전의 수많은 사람들의 필요도 반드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백칠십육 명이 채워졌던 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역전의 하나님, 공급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신뢰하고 오늘도 그 주님 의지하여서 사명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면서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